2016년 4월 14일과 16일 불과 하루의 간격을 두고 진도 7을 두 번이나 관측한 대지진이 구마모토현을 덮쳤습니다. 두 번의 지진으로 인해 사상자 등 많은 인적 피해가 발생. 최대 구마모토 현민의 약 10%에 해당하는 18만 명이 부득이하게 대피를 해야 했습니다.
終わりだって思いましたね。もうここで終わりだって。
出た時には天井がここにあったですもん。それだけもう2階が1階になっとったです。
はい、思い出がもうね、たくさん、もうそれがいっぺんに吹っ飛んだような気がしてですね。
그로부터 3년, 구마모토 지진으로부터의 복구 부흥의 현황을 소개합니다. 가장 많을 때는 약 4만 8천 명의 주민이 거주하던 응급가설 주택이지만 쿠마모토현의 독자적인 주거 재건 지원책을 통한 자택의 재건과 재해 공영주택의 정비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落ち着いてじっくり座って食事ができてですね、幸せです。
安心して休めますよ。はい。安心して暮らせます。
한편으론 지진이 발생한 지 3년이 지난 지금도 자택 재건이 아직 완료되지 않은 등의 이유로 가설주택에 입주하고 계신 주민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행정과 지역이 하나 되어 지킴이 활동을 계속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배려한 주거 재건을 목표로 전력을 다해 정책을 추진합니다. 특히 막대한 피해를 입었던 마시키마치에서는 현도 쿠마모토 타카모리선의 4차선화와 키야마 지구의 토지구획 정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민과 쿠마모토 대학의 학생과 교사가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장소로 설치된 마시키라보. 이곳에서는 마시키마치의 마을 재건을 목표로 쿠마모토 대학의 학생들이 주민들의 과제를 듣습니다.
寄り添ってもらえるっていうのはやっぱ安心感はありますよね。
지진으로 막대한 재해를 입은 기업도 정부와 쿠마모토현이 복구 비용의 최대 4분의 3을 부담하는 그룹 보조금 제도를 활용하여 많은 기업이 재건할 수 있었습니다.
工場も新たになったもんですから、気持ちもこうリフレッシュして、非常に笑顔が非常に多く見れるようになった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ます。
熊本地震は大変な思いをしたわけですけれども、これから未来に向かってまさに創造的復興というのが今私たちが目指している姿です。
재해 농가도 재건을 위해 발돋움하기 시작했습니다.
大変ですけど、やっぱ国の支援がそれだけあったけん、やっぱ自分たちはこれに向かってよしならやるぞって。
これからなんです。やっと今スタートラインですね。
많은 곤란을 극복하고 재해를 입은 기업과 농가도 힘차게 발돋움하기 시작했습니다. 쿠마모토 지진으로 분단된 아소와 연결된 교통 루트가 순조롭게 복구 중입니다. 국도 325호 아소대교와 국도 57호 북쪽 복구 루트도 2020년도 내에 개통하기 위해 빠른 속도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통 루트가 복구되면서 미나미 아소무라의 온천과 대학 실습이 재개되는 등 조금씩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毎日泥にまみれながら床下まで這いつくばるような感じで泥を出していただいて、で延べやっぱり2000人ぐらいは入っていただいて、うちのためにやってくれたっていうのも本当感謝しかないです。
토카이대학 아소 캠퍼스에서 일부 실습이 재개되면서 재해가 발생하기 이전에 하숙을 제공했던 주민들이 도시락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家もアパートもなくしてですね、もう何もなくしてたけど、ああやっぱりこの皆さんのですね集まりがなくなってなかったなと思ってですね、学生さんのおかげで私たちも元気になれたということがですね、よかったなと思ってます。
도시락을 통해 지역 커뮤니티가 재건하는 모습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쿠마모토 지진의 경험과 교훈을 일본 국내외에 알리고 후손에게 계승하는 일은 쿠마모토 지진을 경험한 쿠마모토현의 책무입니다.
구마모토 지진 재해 때 사용된 폐기물 처리 플랜트는 현재 2018년에 발생한 서일본 호우 재해 지역인 오카야마현에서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쿠마모토현의 목표는 지진 발생 전보다 더 좋은 모습이 되는 창조적 부흥. 세계와 연결된 관문이 크게 변모합니다. 2019년 가을 럭비 월드컵 대회와 여자 핸드볼 세계 선수권 대회를 개최하면서 쿠마모토현 전체가 열띤 분위기입니다. 두 개의 국제대회 개최에 발맞춰 쿠마모토 성의 대천수 외관이 복구됩니다. 새로운 쿠마모토의 보물인 대형 프로젝트도 진행 중입니다. 쿠마모토 현내 재해지에 루피와 친구들의 밀짚 모자 일당의 동상 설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원과 따뜻한 격려 속에서 쿠마모토는 창조적 부흥을 위해 힘차게 전진해 나가겠습니다.